자, 안녕하세요, 비지칸입니다. 오늘은 돼지랑 싸움할 건데.
일단 자야지.
야, 어디야?
자, 일단은 너는 너는 넌 다른 문으로 가.
일단 자야지.
아, 저기. 야, 일단 자자.
그러니까 나 일단 그냥 여기서 자지는 말고.
아, 자자고. 너무 어두워. 야, 내 말 안 듣냐?
에이, 그럼 자자.
여기에서 대장 얘야.
자자. 너가 내가 없으면 방송 못 올려. 원래 녹방 나 십오 분까지였는데 이제 십오 분 넘어도 됨.
니가 한 시간도 되잖아.
빨리 오세요. 야, 넌 다른 문으로 들어가.
아, 그건 생방으로밖에 안 해.
야, 깐지 다른 문으로 들어가.
야, 공평한지 봐야지 일단.
깐지님.
전부 다 똑같이
아니, 전부 다
아, 그래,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.
생겼잖아.
똑같다고.
들어와. 나는 여기까지.
아이씨, 버튼 짜증나.
그러니까 저는 일단 사다리가 거의 사다리 있죠.
다 사다리 있는데.
그러니까 그러니까 다 똑같은 거라니까.
아니, 그거를 도대체 왜 못합니까?
나도 못합니다.
왜 그걸 못합니까? 내가 그걸 제일 잘하는 건데, 그 사다리. 내 사다리 이용한 건 진짜 내가 겁나 잘한다.
나 깼는데.
나도 잘 깨.
야, 우리 같은 맵에 들어가야 된다.
뭔 소리야?
아, 이거 맵마다 다 다른 거네.
뭔 소리야 그게?
맵
와우!
방마, 방마다 그게 다른 거래.
뭔 소리야 그게?
능력이. 방마다.
방마다.
야, 얘 끝내줘, 지금.
그럼 난 끝난 거야. 난, 난,
야, 이 안에 그냥 캐고 들어가.
야, 내 쪽으로는 들어오지 마.
음, 야, 그럼 여기서 아이템 파밍하고 가자.
너 나.
그러면 아이템 파밍.
어?
아이템 파밍.
아, 파밍하지 마. 아니, 니, 야, 니, 니가 아까 전에 들어갔던 데야? 어?
어.
니 방이야?
어.
그래?
일단 여기서 파밍하고 있어.
너무 많이 가져가지 마. 괜히 아까워.
응.
아깝다고요.
야, 여기는 몬스터 스폰하는 데가 있는데 여기서 뜨지 말자. 우리 아까 전 거기 우리 잔 데서 뜨자.
응.
하, 진짜. 가져봐, 가져봐. 야, 아직 시작하기 없기.
야, 이거 내가 아니, 다 똑같은 거야.
와우!
지금 아이씨, 우리는 활만 걸렸네.
괜찮아, 할인이 좋아.
가빠는?
가빠 없어.
와, 황금사과까지. 완벽하네.
우리 황, 황사 있어, 우리도. 이 황사 육십사 개가 몇 세트 있어.
알아, 야, 내거.
얘, 얘 진짜 운 좋게 걸렸네.
어.
얘 가시까지 걸려가지고 지금 아무도 못 죽여. 죽여버리고 싶어.
나오세요.
못 죽여요, 쟤.
나오세요. 이거.
용암 같은 데만 딱 있어가지고 딱 죽이면 완벽한데.
잠깐만요, 저 이것 좀 하고요.
야, 아이템 떨기 없기 남의 방. 어?
아, 그건 있지.
아, 야.
그게 바로 침략이란 거야.
맞아, 침략이란 게.
아니, 근데
우리는 썩은 것밖에 없어서 털어도 상관이 있거든.
나 근데 이걸 어떻게 캐냐, 문을.
아주 잘.
그러니까 난 지금 그래서 나 지금 철문 안 캐고 이거 캐고 있잖아. 나무 게이득.
나무, 얘, 얘는 지금 그건가? 네더, 네보, 네더 블록? 야, 완전한 돼지다, 얘.
얼굴만 하얀색이야. 여기서 딱 치면은 여기 옆으로 가겠지. 그럼 다시 캐겠지. 엄청 짜증나겠지. <laughs> 그러고 또 다 캐라 그러면은 또 다시 캐겠지. 그러면 또 확 쳐버리지. 그러면 또 다시 캐겠지. 엄청나게 짜증나겠지. 푸 푸.
어, 수박 이 개새끼가 이 개가
바로 죽여버렸네.
어디서 이게 깝쳐.
야, 얘도 화살 있어.
죄송합니다. 어, 진짜?
자석이 까세가 자세가 자세가.
야, 일단 싸우지 말자. 일단 싸우지 마봐. 아니, 일단 싸우지 마봐.
야, 그럼 아직 그럼 내 상자 훔치기 없기.
그래.
좀 이따 시작하기. 나도 일단 나가서 아이템 좀 버리고 올래. 일단 먼저.
야, 얘 아이템 근데 겁나 쩔어. 깐지.
야, 지금 오기 없기.
그래, 안 오잖아.
오면 진짜 딴방 가기. 와. 야, 딴방 가지 마.
뭐?
와, 야, 얘네들 딴방 가요, 님들.
미안해.
아, 그럼 나 딴방 다 턴다. 나 털어도 됨?
어, 여긴가. 야, 그러니까 이게 그거잖아.
음. 침략.
침략 같은 게 필요한 거야. 그래서 전략에서는.
맞아, 이어. 다이브 이어. 아니야, 야, 갑바 금으로 해놓지 말고, 금으로 해놓지 말고 철로 해놔, 갑바.
어. 아, 저, 아, 알겠어. 잠깐만.
아니, 제가 죽이면은 닌 뒤지니까.
시작하자!
야, 우리 둘 다 치면은, 우리 둘 다 치면은 조져.
너 지금 야, 우리 솔직히 그거 하기 없기. 남의 방 들어오기.
안 되지.
너도 이제 나 그 대신 얜 다른 방 갔잖아.
어?
아까 전에 형편이 안 좋아서
아, 그,
그럼 아까 그럼 나도 다시 갈게.
그랬지. 야, 침략하기 없음.
그럼 나 이거 다시 캐야 된다고. 날 키고. 야, 아.
야, 콜.
얘 좀 사기 같아서 얘 좀 양심에 찔렸나봐. 철갑바 입고 나왔어.
솔직히 그러기 없기.
나도 그래, 이거 캐고 있잖아.
<clears throat> 침략하기 없기.
니 때문에.
침략하기 없기.
집 나가기 거기?
없기.
어기?
없기.
어기?
없기.
엽기?
너 그 대신 다른 방 가졌잖아.
그래.
다른 방 가져도 돼?
<coughs> 어. 그 대신 내 방만 들어오지 마.
알았어.
그래, 다른 방 세 개 다 니 거해. 아니, 두 개 다 니 거해.
세 개 안 뭉쳤잖아.
아니, 뭐, 너는. 아이, 병신아!
왜?
야, 칼 갖다 깨면 내구도 딸잖아.
안 땄는데.
아니, 그래도 어느 정도 조금, 아직 영 점 일 퍼센트 따라.
아니, 나, 내가 지금 칼이 지금, 어, 한 세트가 있는데 뭘.
칼이 한 세트가 있다고?
응.
음.
나도 한 세트 있어.
빨리 나와.
내가 그거 안 다 안 꺼내서 그렇지.
야, 근데 이거 어차피 둘 다 때려봤자 내 걸려서 튕길걸? 둘 다 가시 붙어가지고. 야, 니 뒤에 있어.
야! 아!
지금
아!
죽이라고, 죽이라고.
아! 아! 지금 아니.
얘 화염 안 붙었어.
수발 개 아파. 아, 수발.
얘 하나도 안 아파. 쟤 화염 저항 있어. 화저 있어 얘.
이거 화염저항 맞아? 아, 즉시해봐!
회복이네.
게이득? 아, 게이득, 이득.
한 대 치고 싶고요.
자, 송.
완전
황금사과, 황금사과.
얘도 있거든.
나는 이제 좆되는 거야. 꺼져. 꺼져버려!
야, 얘 하나도 안 아파.
꺼져버려! 아, 도껴라.
도끼어라.
이거 부모냐?
아, 도껴라, 도껴라.
야, 얘 아이템 얘.
아, 돌리도, 아, 돌리도. 너는 이제 뒤졌다.
아, 깐지 자꾸.
개새끼야.
내 어떻게 얘 자꾸 나 움직이려고 했어.
아, 개새끼야. 나는 컨트롤 잘해. 너보단 잘한다.
아, 너무 추워.
너는 이제 뒤졌나. 아, 돌리도, 아, 돌리도.
근데 얘, 아, 얘 있잖아.
나는 돌아간다.
하나도 안 따랐어.
후!
아, 한 칸도 안 따랐어.
그래?
뒤졌어?
많이 달아. 많이.
한 칸도 안 따랐어.
아, 그래?
반 칸도 안 따랐어.
맞아, 진짜 한 칸도 안.
까마귀 멧돼지 대갈빵.
제가 화살 쏜다, 화살 쏜다.
아, 너는 이제 좆되는 거야.
피 한 칸도 안 따랐어.
나?
니.
아, 너는
맞아. 나 필요한 건 안다.
얘는 이제 좆되는 거야.
나는 이제 좆되는 거야.
아, 슈터 빡, 나 너무 추워, 씨. 아, 왜 밖에서 찍냐, 근데.
맞도박 아니다.
님들아, 이 새끼가 막 도망쳐.
근데 그거 물치, 밀치기로 붙어 있어가지고 한 대 되면 엄청 나갈 텐데. 으, 너무 추워, 씨.
조조조조조조조조 조조조조 넌 뒤졌다.
조져, 니도 조져. 야, 쟤 불 붙었다. 아이씨.
감사! <laughs> 야, 제가 나 보내줬어.
근데 저기까지 어떻게 점프하냐?
뭐를 보내줬는데?
제가 나 여기로 갈 거를 보내줬어, 제가.
아, 내 사랑 돌리도.
야,
아, 내 사랑도.
아, 네 사랑 돌리도.
아, 너무나 웃기고.
아, 내 사랑 돌리도.
야, 쟤 갔어. 야, 쟤 갔어. 나 빼고 갔어.
근데 있잖아, 얘 있잖아. 키 원래 기본 거보다 두 칸, 아니, 한, 아니, 반 칸 더, 더 늘어났어. 기존의 피보다. 한, 한 칸 먹어가지고.
아, 내 사랑 돌리도.
야, 미쳤어.
아, 돌려줘. 아, 돌려줘. 내 사랑 돌려줘.
아, 그랬다.
내 사랑 돌리도. 넌 뒤졌다. 아, 개새끼야. 어디가 거기 문. 내 사랑 돌리도.
자동일.
돌려줘!
야, 얘 한 칸도 안 따랐어, 깐지.
아, 돌리다! 아, 아프네! 개새끼가!
야, 쟤, 야, 쟤 나한테 못 오고 있어. 쟤 지금 나한테 못 오고 있어.
아, 따뜻해.
야, 깐지. 너 잘 되고 있냐?
따뜻한가? 아, 따뜻해.
야, 얘도 한 칸도 안 따네. 지금 둘 다 막상막하야. 아, 돌리도.
지금 잘 보시면 제가 더 센 걸 볼 수 있습니다.
근데 있잖아, 도 엄청나게 발전했어, 콤마가.
인정.
옛날에는 겨우 다이아 갑바가 끝이었는데 요즘 인챈트가 돼가지고.
후우후후.
좋아요.
와우, 와우, 와우.
태경이 그런 거는 아니, 태경, 태경은 내 친구 이름이고 헷갈렸어.
아, 야, 얘 태경이었어?
네 얼굴이 비슷해가지고.
엄태경?
엄태경.
아니, 엄태경 말고요.
엄태경. 엄태경.
허니피그 그런 거 있잖아.
어.
위로 살짝 날려주면은 그냥 위로 바로 넘어가.
그래? 아, 좋은 정보 thank you. 아, 숨냐, 이 개새끼야.
원래 오늘 경로맵이 계획이었는데 내가 오류가 너무 잦아가지고.
아, 돌리도!
아, 아, 너
아, 돌리도! 내 사랑 돌리도!
골리고 왔어, 골리고.
야, 얘,
나 골렘이다! 이 개새끼야!
아, 토끼야, 야, 토끼야, 야.
야, 피, 얘, 얘, 피 칸 남았어, 씨. 미친.
아무 개소리야.
맞아, 개소리 하고 있어.
얘 회복, 회복됐어, 방금 전에.
어, 감사해. 야, 얘가 나 날려줘서.
안녕? 안녕? 안녕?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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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제가 다 잡혀.
안녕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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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?
야, 얘 하늘 난다.
안녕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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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?
아니요, 아씨.
안녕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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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?
아니요, 못한가 본데, 쟤는?
안녕? 안녕? 안녕! 안녕! 안녕!
해. 안녕, 못해.
안녕 해소야.
안녕.
안 되겠어 너. 진짜 안 되겠어.
아, 나 손이 갈라진다.
나 나갈 거야. 나 나가 있을 거야. 나 비쳤어. 야, 우리 일단 동맹을 맺고 잡시다.
인정.
나 지금 니네 집에 없어.
간지요. 야, 그냥 침 캐가지고 자.
아, 야!
침대를 하나씩 캐가서 지난 아내 집에 자기 집에
야, 어차피 우리 집에 이제 못 들어오지. 솔직히.
인정.
인정. 넌 우리 집에 못 들어오잖아, 꿀돼지는. 아, 개이득.
난 들어갈 수 있지.
넌 <laughs> 안 돼. 맵에 못 들어오지.
난 진짜 너의 집에 들어갈 수 있지.
인정이지.
나도 실제 너희 집을 갈 수 있지.
거지지.
아씨.
거지지.
안 꺼지지?
아, 넌 거지지.
아니야, 네가 노숙자지.
뭔 개소리지.
네가 노숙자지.
아니.
성공합니다. 노숙자.
아닙니다.
깐지가 노숙자.
노자.
깐지 노숙자?
깐지 멍충이 됐으네.
너 어디 있어? 이냐 데스네.
깐지 멍청이 같네.
<clears throat> 안녕 얘들아, 우리 개들.
너 개구했냐?
어, 개구했다.
개새끼. 마크에서 이런 말 있잖아. 개구하면 개새끼라고.
야, 오세, 오셀로, 오셀로 다마리 해가지고 목줄 딱 걸어놓고서는 내 개다 하면서 막.
아, 미안해.
야, 근데 있잖아. 그거 목줄 어디, 어떻게 걸어?
꺼져.
야, 목줄 어떻게 걸어? 목줄 못 걸던데.
자, 우리 아가들.
<laughs> 안녕!
아.
안녕!
오.
어.
뭐야? 진짜 개 있어?
집에 안 들어갔잖아, 대신.
야! 진짜. 야, 이거 버그로 너 죽기 한번 죽기. 인정?
안 되지,
아, 미안해. 그럼 내가 안 할게.
아, 버그 썼잖아!
얘한테!
버거 썼는데.
개 씨발놈아.
하지 마.
뭐 이 씨발 새끼야.
네가 그런 거 같아.
맞아, 니 씨발놈아.
아니, 네가, 네가 말한 게 니랑 똑같아.
응, 에미.
네 설명을 그만해라.
응, 니 에미 뒤졌다.
네 설명하지 마.
응, 개소리야, 병신은.
네가 설, 네 설명을 하고 있잖아.
블리자드 고맨밖에 안 돼, 기가.
네 설명을 하고 있잖아.
난 고맨 아닌데 병신인가?
야, 네가 나오면은 죽일 거야.
야, 여기 파고 들어오기 없기, 이태경.
그래, 콜.
이태경이 누구냐고요? 진짜 내 친구입니까?
이태경 얘잖아, 꿀돼지. 이태경, 어, 넌 이성민이고.
그,
깐지는 김성범.
다 공개했어, 이름.
응. 그러니까 다 공개했어. 나도 네 이름 공개했어.
야, 너 어디 있냐?
나 지금 여기서 리스폰했다.
자자.
그래도 좀 정보 침해 좀 그만합시다.
쫄래?
정보 침해 그만합시다, 이거.
아, 그래요? 아, 그럼 닥칩시다. 야, 문 뚫기 없기.
오케이.
뚫는 건 진짜 개사기다, 그거.
잠깐만, 나 갈게.
니 어디 있냐, 근데?
저 또라이 새끼가 같습니다. 저 또라이 새끼가 같습니다.
난 니 지금 공격 준비하고 있다. 니 공격할 준비.
씨발. 공격 준비하나?
응.
<laughs> 이, 나 공격, 니 공격하려고 애기들까지 데리고 감. 걔들 애기들도 같이 가자, 얘들아. 얘들아, 우린 할 수 있어. 우린 쟤처럼 돼지가 아니니까.
사돈 낱말지.
가자! 가자! I said for you!
아, 나 이제 간다. 나 시간 다 됐다. 그럼 나 빠이.
이때나 나 죽일 거다!
잠깐만, 내가 나가지, 너도 나가지 않냐?
호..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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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! 뛰어버려! 아! 아! 죽였다!
여기까지 비제이 깐지였습니다.